안녕하세요, 나원준입니다. <laughs> 지금은 포항을 가고 있고요.
주행하세요.
오늘은 고속도로에서 반자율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군수 톨게이트입니다.
자, 이제 고속도로 진입했고요. 우선 핸들을 이제 고정시켜주고, 여기가 최고 속도가 100이니까 100으로 맞출게요. 놔둬보겠습니다. 네, 이제 터널을 통과합니다.
울산 JC에서 포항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지금 살짝 곡선 구간인데 큰 무리 없이 주행을 하고 있고요. 뭘 말해야 될지 참.
약 1km
계속 이제 반자율 주행 상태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과속 카메라도 체크가 되거든요. 일단 제가 지금 속도는 100으로 해놨는데 110으로 맞추겠습니다. 카메라 나왔을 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네, 지금 속도가 110으로 했는데 지금 카메라 때문에 100 이상 넘지 않아요. 보이시죠, 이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 카메라가 지나는 순간 지정돼 있던 속도로 다시 달린다. 아, 지기줍니다. 저 출구 쪽이 많이 휘어져 있는데 여기서 한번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오오오. 어? 안 풀렸어, 핸들이. 지금 고속도로에서 한번 반자율 상태로 주행해봤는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되게 안정감이 있고 저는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